네, 안녕하십니까. 혁명군 사관학교입니다. 네, 저는 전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어, 역임했습니다. 네, 어, 십만 혁명군을 양성합니다. 네, 우리가 이 독립군 혁명군을 양성합니다. 그래서 나이 제한 없어요. 그리고 입대하세요. <laughs> 입대는 어떻게 합니까? 네, 유튜브에서 강의를 들으면 됩니다. 알았죠? 네, 굉장히 쉬워요. 그래서 어, 십만 혁명군을 양성합니다. 나이 제한 없어요. 네, 그래서 어, 백 대 분도 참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중요한 건 꿈이 있으면, 어, 절대로, 에, 늙지 않습니다. 그래서 젊은이들이 꿈이 없으면 그 늙은이에요. 늙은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에, 어르신들께서 꿈이 있으시다 그러면은, 어, 젊은입니다. 어, 그게 젊은이에요. 꿈이 없는 사람이 늙은 사람이고 꿈이 있는 사람은 백 세라도 젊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팔십 대, 구십 대, 백 대, 에, 이분들도 입대하십시오. <laughs> 우리 혁명군, 에, 이등병, <laughs> 에, 에, 혁명군, 어, 근데 많이 오래 사셨기 때문에 장교로 입대를 하셔야겠네요. 장교로. 네, 인생의 경험을 인정해서, 네, 장교로 입대를 하십시오. 네, 그래서 우리 혁명군들이, 네, 혁명군들이 이제 나서야 할 때입니다. 그래서 이 혁명군들을 진짜 우리가 뭐 장교도 양성을 하고 또 에, 교관, 에, 조교도 양성을 해서, 어, 우리가 혁명군들을 양성해야 된다. 그래서 앞으로 혁명군 사관학교를 운영할 유튜브들을 선정을, 어, 할 겁니다. 그래서, 에, 혁명군 사관학교를, 어, 양성하는 유튜브를 선정을 해서 우리가 다양한 지식과 정보를 습득을 해가지고, 에, 이거는 애국 애민, 어, 애국 애민 의식운동이에요. 의식운동. 애국 애민운동입니다. 애국 애민운동이에요. 이십일 세기 애국 애민운동을 우리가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에, 십만 혁명군을 양성합니다. 십만 혁명군. 나이 제한이 없어요. 입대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뭐 다시 입대한다고 생각하시고, 네, 입대하시면 됩니다. 네. 어, 저는 육군 병장으로 제대를 했는데, <laughs> 네, 혁명군, 에, 사관학교에서 이렇게 강의를 하게 된 것을 아주 영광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제가 지금 혁명군 사관학교하고 정신교육대 강의를 하고 있어요. 정신교육대. 그래서 유튜브죠. 유튜브. 유튜브 사관학교, 에, 유튜브 사관학교, 혁명군 사관학교, 그리고 유튜브 사관학교, 네, 또 유튜브 정신교육대, 유튜브 정신교육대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유튜브 삼삼 운동 캠퍼스를 전개합니다. 그래서 삼삼 운동 캠퍼스도 우리가, 어, 우리가 삼삼운동 캠퍼스를 전개하는 그러한 유튜브들을 지정을 해가지고 공지를 해서, 어, 우리가 삼삼운동, 어, 이 개별, 어, 운동들을, 어, 우리가 풀뿌리로 활동을 해야겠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십만 혁명군을 양성하겠다, 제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이 혁명군 사관학교를 통해서, 에, 십만 혁명군, 네, 삼삼운동과 삼삼 정책, 그리고 국민배당금제를 완벽하게 숙지한, 어, 그러한 혁명군들, 그리고 우리가, 어, 의식개혁, 이 의식개혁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게 한 끗 차이인데, 어, 이거 어렵지가 않은 건데 불구하고 의식개혁이 안 되기 때문에 우리가 못 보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뭐 각종 언론과, 예, 언론이, 예, 여러분들의, 많은 분들의 의식, 어, 그러한 개혁을 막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어르신들이 티비만 보다 보니까, 예, 뭐 마치 허경영 후보가 그 이상한 사람인 것처럼, 또, 어, 허경영 후보가 지금 뭐 서울시장에 나왔는지도 모르는 그러한 경우들이 있는데, 에, 그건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아, 우리가 그 앞으로, 어, 우리가 삼삼운동 캠퍼스에서는 어르신 스마트폰 교육, 네, 이거 정부가 지금 시행하고 있는데 적극적으로 홍보해서 어르신들이, 에, 스마트폰 교육을 받아서 유튜브를 좀 보실 수 있게끔, 에, 이러한 운동을 할 겁니다. 하고, 어, 그리고 혁명군 사관학교에서는, 에, 우리가 십만 혁명군을 양성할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하나하나, 에, 강의를 할 겁니다. 그래서 왜 혁명군이 필요한지부터 시작해서, 어, 우리가 어떻게 혁명군이 될 것인지 이러한 부분들을 하나하나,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혁명군 사관학교 이 유튜브 강의를 좀 잘 들어주시길, 에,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